오늘부터 자영업자들을 위한 오 차 재난지원금 신청이 시작됐습니다. 사 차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한 자영업자들은 전기료 감면과 대출 등 다른 지원도 받지 못했다며 볼멘소리를 하는 상황 속에서 형평성 논란이 해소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신준명 기자입니다.
PC방을 차린 지 일 년 된 정정길 씨. 지난 삼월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 소식이 가뭄의 단비 같았지만 매출이 늘었다는 이유로 받지 못했습니다. 이 때문에 버팀목 자금 지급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는 저금리 임대료 대출도 신청할 수 없었습니다.
부가세 유예 혜택도 못 받았고 지금 팔월 구일부터 되는 어, 소상공인 임차 대출 지원 같은 경우에도 사 차 재난지원금을 못 받았다는 이유로 아예 대출 심사조차 못 받았습니다.
사 차 재난지원금 버팀목 자금 플러스는 지난해 구월부터 십일월까지와 지난해 십이월부터 지난 일월까지 월평균 매출액을 비교해 감소한 경우에만 지급했습니다. 하지만 정 씨는 비교 기준이 잘못됐다고 주장합니다. 지난해 구월 PC방 집합 금지로 십삼 일간 영업을 못했고 이후로도 추석 특별 방역 기간에 손님을 절반밖에 받지 못했기 때문에 거리두기가 완화된 시기와 비교하면 당연히 매출은 늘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
매출이 조금 증가했다는 이유로 어, 영업 이제 조금 할 수 있을 정도인데 부지급 결정이 났더라고요.
지난해 팔월 스터디 카페를 연 최부금 씨도 사 차 재난지원금을 못 받았습니다. 무인 스터디 카페라 모바일 전자지급 결제 대행업체를 통해 결제했는데 이런 경우 국세청에 카드 매출이 영 원으로 신고돼 매출 감소를 인정 못 받은 겁니다.
국세청 인프라에 보면 카드 매출이 영 원이라고 확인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부지급이다.
결국 최 씨 역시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급 확인서가 없어 전기료 감면 대상에서 비껴갔습니다.
저희들한테 주실 수 있는 혜택이 전기 감면이었습니다. 사월 달부터 삼 개월 동안 냈던 거를 소급을 해줍니다. 근데 그거를 아예 지금 신청도 못한 상태고요.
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는 사 차 재난지원금 관련 민원을 취합하고 있다면서 오 차 재난지원금은 매출 감소 증빙 자료를 폭넓게 인정하는 등 사각지대 개선에 노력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어느덧 다섯 번째 재난지원금. 이번에는 누군 받고 누군 못 받는다는 자영업자들의 볼멘 소리가 반복되지 않을 수 있을지 시선이 쏠립니다. YTN 신준명입니다.